전도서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보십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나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나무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아멘. 첫째 날 기도회 때 누가 부를 주는지, 왜 재물과 부가 중요한지에 대해서 강론했습니다. 둘째 날, 어제 저녁이지요. 어제 저녁에는 그렇게 중요한 부고, 또 우리는 그 부를 좋아하지만 부에는 항상 위험이 따른다는 것을 강론했습니다. 재물과 부를 누리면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부의 위험에 빠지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첫날 저녁과 연관돼서 첫날 저녁에 누가 부를 주시는가에 대해서 강론했는데, 당연히 하나님이 주시지요. 하나님이 주시는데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재물과 부를 주시는지에 대해서 강론하겠습니다. 이 강론은 잠언에서 말씀한 솔로몬의 금언, 솔로몬의 금언은요, 잠언 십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를 말합니다. 그게 솔로몬의 금언 원이에요. 솔로몬의 금언 원, 금언은 짧은 경구입니다. 짧은 경구들 한마디 두마디 해놓은 것을 주제별로 딱 정리하면 부에 대해서, 재물에 대해서 뭐라고 가르치는지 딱 정리가 돼요. 그 정리한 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어떤 사람에게 재물을 주시는가? 잠언의 금언들을 정리해 보면은요, 제일 많이 말씀하는 것이 뭐냐면 부지런한 사람에게 주신다 하고 말합니다. 부지런한 사람. 십삼 장 이십삼 절을 보실까요? 가난한 자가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늘 혹 불의로 인하여 가난을, 가산을 탕피하는 자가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이해하기 어렵지 않은 말씀이에요. 너무나 쉬운 말씀입니다. 양식이 많아진다는 말은 풍요를 말합니다. 부를 의미하는데, 가난해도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열심히 경작하고 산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부를 이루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힘들어도 부지런히 살아야 된다, 열심히 살아야 된다 라고 교훈하는 거예요.
혹 불의로 인하여 가산을 탕피하는 자가 있다고 했는데 이 문장은요, 반의적 평행법입니다. 평행법은 평행법인데 앞에서 말씀하는 것과 뒤에서 말씀하는 것이 달라요. 그래서 반의적 평행법이라고 하는데, 따라서 이 말씀에서 불의하다는 것은 뭘 말, 뭘 말할까요? 앞에서는 가난한 자가 밭을 경작함으로 부지런함으로 양식을 많이 얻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뒤에서는요, 불의한 자, 이 불의한 자의 불의는 뭐겠습니까? 게으른 것이죠. 게으른 것. 게으름으로 가산이 많았어도 다 탕진하고 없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 아는 세상의 이치입니다. 잘 아는 부분이에요. 근데 성경이 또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들어야 되는가? 뭐 다 아는 얘기가 아니라, 맞아, 이게 정말 하나님 말씀이구나, 하나님 뜻이구나 하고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잠언 이십삼, 이십 장 사 절에도 부지런할 것을 반의적으로 말씀을 해요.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당연하지요. 가을에 밭을 간다고 하는 것은 밀과 보리를 뿌리는 것을 말합니다. 밀과 보리 뿌리는 것, 파종하는 거예요. 밀과 보리가 그들에게는 주식이었어요. 가을에 파종하지 않는데 봄에 뭘 거두겠어요? 거둘 게 없지요. 그런 사람은요, 구걸해서 먹으려고 해도 사람들이 도와줄까요? 도와줍니까? 안 도와줘요. 남들 일할 때 게으르고 일도 안 하고 파종할 때 파종도 안 하고 맨 그렇게 살더니만 봄이 돼가지고 남들 땀 흘려서 농사진 것을 수확한데 와서 얻으러 옵니다. 도와주고 싶겠어요? 안 도와주고 싶지요. 그래서 구걸할지라도 그런 사람은 얻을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설교 시간상 두 곳만 찾아봤습니다만 그 외에도 여러 곳에서 하나님이 누구에게 부를 주시는가? 부지런한 사람들, 열심히 사는 사람들, 부지런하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에게 재물과 부를 주신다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재물과 부를 얻고자 한다면 열심히 살아야지요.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해야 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하나 있는데, 예수 믿으면 일반 은총 아래에서 열심히 살아도 되지 않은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일상의 삶을 조금 대충 살아도, 그냥 기도만 많이 하고 살고 그냥 조금 대충 살아도 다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은 일종의 광신자들의 생각입니다. 광신자들이에요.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는요, 일반 은총 아래의 삶을 잘 살아야 돼요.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예수 믿으나 믿으나 믿지 않으나 똑같이 살아야 되는 삶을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더 잘 살아야 되고 그 삶을 빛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일상의 삶을 대충 살면서 기도 한번 했으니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이렇게 믿고 산다면 그 광신도들이에요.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은요, 일반 은총 아래에서의 삶, 그 삶을 통해서 빛과 소금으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했을 때 일반 은총 아래에서의 삶을 통해서 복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일상의 삶을 더 부지런히 살아야죠. 예수 믿는 사람이 게으르다, 예수 믿는다 게으르다, 덕이 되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참 부지런하다, 그런 말이 들어야 하나님 앞에 영광이 더도 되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자기 일상의 삶을 열심히 사는 것, 그것은 경건한 거예요. 경건한 겁니다. 자기 일상의 삶을 열심히 살지 않으면서 대충 살면서 기도 좀 많이 하고, 그게 경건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중세 수원에서, 수도원에서도 금식을 가르치고 기도를 가르치면서도 꼭 뭘 가르쳤습니까? 노동을 가르친 거예요. 우리가 그런 점을 조심해야 됩니다. 열심히 부지런하게 살아야 돼요. 예수 믿는 자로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열심히 산다면 그게 경건하게 사는 거예요. 예배당에서 기도하고만 있는 게 경건한 게 아니고, 하나님 어떤 사람에게 재물과 부를 주시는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잠언을 보면 성실한 사람에게 주신다라고 말합니다. 성실한 사람. 이에 대해서는 어젯밤에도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 절이에요. 다 같이 보겠습니다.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속히 부하고자 한다고 하는 것은 부정적인 의미로 한 말이에요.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방식으로 돈을 벌고 모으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뇌물을 받는다든지 남을 속여서 돈을 모은다든지 일을 시켜서 돈을 안 준다든지 정당한 임금을 안 주고 찔끔찔끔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혹사시켜가면서 돈을 버는 것, 이런 것이 다 부정적인 의미지요. 형벌을 면치 못한다고 했을 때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속하는 것이죠. 오너가 자기 노동자들에게 정당한 임금을 주지 않는 것도 도둑질입니다. 노동자가 정당한 임금을 받고 열심히 일해주지 않는 것도 도둑질이에요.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거예요. 때문에 칼빈 선생님도 정당한 임금을 주지 않는 것을 어디에서 가르치는가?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에서 설명해요. 충성된 자라고 하는 말은요, 속히 부하려고 하는 자에 반대되는 뜻으로 한 말인데, 이 말은 성실하다, 신뢰할 만하다 하는 뜻입니다. 성실하다, 신뢰할 만하다. 그래서 이 단어가 히브리어인데 이 단어를 헬라어로 번역할 때 진실, 정직, 성실 이런 단어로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충성된 것, 우리식으로 이해하면은 막 목숨 걸고 막 뭐 하는 거 이런 게 충성인데, 근데 여기서 말하는 충성은 무엇이라고요? 성실한 것을 말합니다. 성실한 것. 우리가 이십팔 장 이십 절을 보았는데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라. 여기는 아예 성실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번역된 단어가. 근데 뒤에서 말하는 충성, 성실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충성된 자는 복이 많다라고 하는 단어와 성실한 자에게는 구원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다릅니다. 단어가. 십팔 절에서 성실은 흠이 없는, 완전한, 정상적인 그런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충성과 성실은요, 서로 보충하는 단어입니다. 보완하는 뜻으로 써요. 그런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했는데 충성된 자와 같은 뜻으로 한 말이에요. 성실한 자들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따라서 우리가 재물을 얻고 모으기를 위해서는요, 성실하게 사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정직하게 사는 법을 배우고 정상적인 삶을 사는 법을 배워야 돼요. 정상적인 삶. 앞에서 말한 성실, 십팔 절에 말한 성실에는요, 정상적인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저는 분수에 맞게 사는 것도 여기서 포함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분수에 맞게 사는. 분수를 모르고 사는 것은 정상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지. 분수를 모르고 살게 되면 남들에게는 평생에 일어나지 않을 일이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예요. 정상적으로 사는 게 중요한 이유가 그거예요. 정상적으로 살지 않으면, 분수도 모르고 살면 남들에게 평생에 일어나지 않을 우환이 자꾸 반복될 수가 있는 거예요. 성실하게 사는 것도 열심히 사는 것과 마찬가지로 일반 은총에 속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살지만 우리는 일반 은총 아래에서의 삶을 열심히 살아야 되고 성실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요, 예수를 믿으나 안 믿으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그래서 성실하게 사는 법을 배우고 정상적으로 사는 법을 배우고 분수에 맞게 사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그런 사람이 잘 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보세요. 그런 사람이 잘 되는 거예요. 제가 목회하면서 월급쟁이 하는 사람과 사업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많이 겪어보면서 사업하는 사람들의 몇 가지 특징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사업도 하나 이것도 중독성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월급쟁이들의 월급을 조금 하찮게 여기고 한 번만 기회를 잡으면 큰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꿈을 항상 꾸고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오늘 또 어떤 친구가 사업한다 합니다. 그래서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 나이에 사업을 해? 배워서 해야지. 불안한 거예요. 얼마나 변수가 많은데.
한 곳을 더 볼까요? 잠언 이십 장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열심히 일하지도 않고 그렇게 성실하게 하지 않았는데 처음부터 너무 일이 잘 풀리는 거예요. 돈을 너무 쉽게 버는 경우로 말합니다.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열심히 살지도 않았습니다. 성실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돈이 이제 쉽게 쉽게 벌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사람의 재물은 결국은 뭐가 되지 않는다? 복이 되지 않는다. 끝을 봐야 된다는 것이죠. 끝까지 가봐야 안다는 거예요. 왜 잠언에 이런 것을 가르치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그렇게 해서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힘이 들어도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금방 돈이 벌리지 않아도 빨리 부자가 되지 못한다고 해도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된다는 겁니다. 성실하게 사는 법. 그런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훨씬 더 안정을 누리고 훨씬 더 풍요로워지고 훨씬 더 잘 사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바꾸어 말하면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더 복이 있다. 그런 얘기지요. 처음에 속히 잡은 사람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않는다. 엎어먹을 일이 많이 있다는 얘기지요. 그런 일이 있어요. 돈을 쉽게 벌고 빨리 부자가 됐는데 엎어먹으면 뭐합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돈을 쉽게 벌고 쉽게 부자가 됐는데 그걸 무슨 자랑이라고 또 얘기하거든요. 고생하지도 않았는데 성실하지도 않았는데 돈을 이렇게 벌었다고. 사람들이 말끝마다 대박 대박 그럽니다만은 저는 좀 대박이란 말 듣기 싫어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뭘 바라고 대박을 바랍니까? 제가 그러잖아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너무 기적을 바라고 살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기적이 늘 일어나면 그건 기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날마다 기적을 일으키지도 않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 우리 일상에서 얼마나 일어납니까? 근데 우리는 기적을 꿈꾸고 살지요. 잘못된 생각이죠. 그보다는 성실하게 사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그런 분들이 끝이 좋아요. 아름답습니다. 복됩니다. 잠언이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잠언. 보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주신다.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지만 일반 은총 아래의 삶을 잘 살아야 됩니다. 열심히 살고 성실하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 삶을 통해서 재물과 부를 주세요. 부를 주세요. 그 삶을 성실하게 살지도 않으면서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복을 주지는 않으십니다. 우리는 그걸 바라면 안 돼요. 설령 어쩌다가 그런 일이 일어날지라도 그걸 꿈꾸고 그걸 바라보고 살면 안 되는 거예요. 노력도 안 하고 열심히 살지도 않고 게으르고 성실하지도 않는데 헌금을 많이 했으니까 봉사했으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이다. 그렇게 듣고 배우는 예들이 없잖아 있지 않는가 싶어요. 근데 그렇게 배우면 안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광신도들의 생각이에요. 그런 생각도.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할 필요가 없는가? 그럴까요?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열심히 살고 성실하게 살아야 되지만 하나님은 그런 자들에게 복을 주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자기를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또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첫날 욥과 이삭의 경우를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욥은 재앙을 당하기 전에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지만 재앙을 당해서도 사탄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욕하고 떠나가지 않았습니다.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되는지 이해가 안 됐어요. 이해가 안 됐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욕하고 떠나가지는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시 복을 주셨는데 그가 그에게 주신 복에는 재물과 부의 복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라고 했을 때 재물과 부도 포함되는 거예요.
이삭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자기 생각에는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가는 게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반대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지 말고 그 땅에 그대로 머물러라 그랬습니다. 애굽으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까? 뭐가 믿음일까요? 자기 생각을 믿고 가는 것이 믿음일까요? 내 생각은 틀리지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일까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죠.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그 해의 농사에서 복을 주셨는데 백 배나 되게 하셨다 그랬어요. 근데 그 다음에 보면은 마침내 거부가 되게 하셨다 그랬어요. 마침내. 그 말은 무슨 얘기일까요? 그해 한 해만 백 배로 얻었다 그 말일까요? 아니에요. 그 해도 그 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매년 농사를 했다면 막 백 배씩 수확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몇 년을 계속 하다 보니까 마침내 뭐가 됐어요? 거부가 됐다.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특별히 재물과 부를 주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을 보고 복을 주시는 거지요. 잠언은요, 그런 사실을 뭐와 많이 관련시키냐면 구제와 많이 관련시킵니다. 구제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했을 때 주로 어떤 사람을 많이 얘기하냐면은 구제하는 사람들, 구제를 많이 하는 사람들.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을 보시겠습니까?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지리라 그랬습니다. 구제를 좋아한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어려운 이웃들을 자주 자주 많이 많이 돕고 산다는 얘기지요. 어쩌다 한 번이 아닙니다. 아까워하지 않고 많이 돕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어떻게 됩니까? 풍족하게 될 것이라 했어요. 전도서 십일 장 본문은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익숙하게 아는 본문인 줄로 압니다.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다시 보겠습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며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나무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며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음식을 강물에 던지라는 것은 가난한 자들을 돕고 선한 일에 힘쓰라는 얘기예요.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주라고 하는 얘기는 그런 일을 많이 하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슨 일을 만날지, 무슨 재앙을 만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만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살면 그런 날에 하나님께서 다시 찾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럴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렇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세요. 우리 생각에는 그런 일이 절대 없을 것 같아도 하나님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 다 지켜보고 기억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세요. 기억하고 계시다가 하나님이 필요할 때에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하나님 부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게 합니다. 그래서요, 전쟁에 나서 다 먹을 것이 없어 굶주려도 먹을 것이 이래저래 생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다 없다 다 죽는다 죽는다 해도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먹이시고 살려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먹이십니다. 하나님이 기억하고 하나님이 살려내시는 거예요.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진다고 했습니다. 그렇잖아요. 구름에 비가 물이 수증기에 가득해지면 땅으로 쏟아집니다. 반드시 돌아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은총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나무가 나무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얻을 게 받을 게 없다는 뜻이에요. 전에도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일이 있습니다만, 나는 별로 뭐 제가 그렇게 잘한 것 같지도 않는데 참 나는 일이 잘 풀린다. 나는 참 어, 내가 그렇게 막 능력 있게 살아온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참 어, 내가 하나님 은혜를 많이 입고 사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든다면 그런 분들은요, 다 부모 덕분인 줄 알아야 됩니다. 부모 덕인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다 기억하고 계셨다가 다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구나 하고 생각하면 틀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삶을 열심히 살아야 돼요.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그게 경건하게 사는 거예요. 또 성실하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은 그 삶을 통해서 재물을 주시고 복도 주시는 거, 주시거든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자기의 삶을 성실하게 산다고, 그것도요 경건이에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재물과 부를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이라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힘써야 돼요. 하나님 보십니다. 보시고 기억하세요. 기억하시고 복을 주십니다. 그런 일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왜? 잠언은 우리 삶에 일어난 일을 찾아내서 기록했기 때문에 우리도 찾아보면 아, 그 말이 맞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욥처럼 이삭처럼 하나님께서 재물을 주셔서 누리게 하실 때 그 누리기도 하고 그로 인해서 은혜를 입고 사는 성도요, 또 그 삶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